안녕하세요, 개미입니다. 저번 시즌 피바람을 불러온 공주님, 감시자 마리아와는 달리 이번에는 굉장히 애매한 생존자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바텐더입니다. 바텐더는 현재 새로운 힐러 캐릭터로 자리잡나 싶었지만 디버프가 따르는 치료 특성 때문에 유저들 사이에서 애매모호한 반응이 오가고 있는데요. 새로운 힐러 캐릭터라고 하기에는 자신뿐 아니라 팀원에게 치명적인 디버프를 안겨주고 어그로 캐릭터라고 하기에는 자칫하면 애벌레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우수한 판단 능력과 팀워크를 요구합니다. 팀원도 바텐더를 자세하게 이해하고 있지 않으면 도움을 받고 싶어도 받지 못하는 상황이 생기고 맘대로 받았다간 오히려 불리해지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단서와 시간을 위해 제가 미리 구매해서 테스트해보았습니다. 혹여나 황금 스킨을 획득하신 흑우 아니 바텐더 유저분들께서는 여러분들만의 공략과 팁들을 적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바텐더의 술의 종류와 역할, 그에 따르는 디버프와 특성들은 무엇이고 어떻게 사용하는 게 좋을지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텐더의 특성입니다. 바텐더는 술통을 소지하며 도블린 술을 만들 수 있는데요. 바텐더의 술의 종류는 총 2개, 독한 도블린과 도블린 베이스입니다. 첫 번째로 보이는 이 술 모양은 술을 제작할 수 있는 용도일 뿐이지 아무런 효과가 없으며 오로지 독한 도블린을 제작할 때만 사용합니다. 자세히 보시면 밑에 빨간 액체가 가라앉아 있는데 이 술을 흔들면 독한 도블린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독한 도블린은 불그스름한 게 딱 봐도 독해 보이며 한 게임당 총 2개까지만 제작할 수 있고 딱 한 개씩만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게임 중 이 술을 한번 사용했다면 다시 한번 더 제작해 마지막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맨 우측에 있는 술은 도블린 베이스라는 술인데 굉장히 맛있어 보입니다. 맛있는 술은 비싸기도 하고 구하기도 어렵죠. 그래서 이 술은 따로 제작할 수 없습니다. 대신 게임 시작 시 자동으로 하나가 주어지게 되는데 도블린 베이스는 더 이상 만들거나 얻을 수 없고 딱 한 번만 마실 수 있으니 신중히 사용하셔야 합니다. 게임을 시작하자마자 보이는 우측 아이콘이 술을 제작할 수 있는 아이콘이며 해당 아이콘을 누르면 바텐더가 술을 제작하기 시작합니다. 바텐더는 술을 제작할 때 취기 상태에 빠지는데요. 바텐더가 취기 상태에 빠지면 잠시 동안 체력이 반절 깎여버립니다. 여기서 8초 동안 버텨야 하며 그 후에는 원상태로 회복됩니다. 하지만 8초가 지나기 전, 즉 모두 회복되기도 전에 맞아버린다면 바로 기절해버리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기절은 해도 독한 도블린 술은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디버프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어떤 생존자든 술을 한번 마실 때마다 치명적인 디버프가 뒤따릅니다. 바로 해독 속도가 8%씩 느려지게 되는 건데요. 술에 취하면 해독기가 두 개로 겹쳐 보여 그런가 봅니다. 두 번 중첩되어 최대 16%까지 느려지게 될 수 있으니 이 점은 항상 유념해 두시며 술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술은 총 두 번만 만들 수 있으니 한 생존자에게 몰빵하면 그 생존자는 게임 내내 16%의 해독 디버프를 안고 다녀야 합니다. 중요한 점은 술을 제작할 때도 취기 상태에 빠진다는 판정이기 때문에 술을 만드는 것 또한 해독 디버프가 걸리게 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게임 시작하자마자 술을 제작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8% 해독 디버프를 안고 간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 첫 어그로가 아닌 이상 먼저 제작하진 마시고 해독기 하나 정도는 돌린 후에 만들어주시거나 어그로가 자신에게 끌리겠다 싶을 때 만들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만들고 나서 8초 동안에는 항상 평타 하나로 애벌레가 될 수 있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기본 술통을 클릭해 8초가 지나게 되면 독한 도블린이라는 술을 얻게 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 독한 도블린은 생존자를 치료하는 술입니다. 생존자가 건강한 상태일 때는 애초에 사용할 수 없고 이미 기절해버린 상황 또한 사용이 불가합니다. 오로지 부상 상태였을 경우에만 사용이 가능한데요. 바텐더 본인이 부상 상태면 독한 도블린 아이콘을 눌러 마실 수 있고, 팀원이 부상 상태인 경우에는 치료하는 것처럼 둘 다 잠시 동안 멈춰 상호작용을 해야 합니다. 달리는 도중에 줄 순 없고 기본적인 치료를 할 것인지 아니면 술을 나눠줄 것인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강제로 술을 먹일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되는데요. 일반 생존자의 경우 술을 받고 싶지 않다면 계속 해독 상태를 유지하시거나 도망다니시면 되고, 일반적인 치료를 받고 싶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없으니 오로지 바텐더의 판단에 맡기셔야 합니다. 해당 술을 마시게 되면 이전과 같이 취기 상태에 걸리게 되고 카운트다운이 시작됩니다. 전에는 8초만 버티면 됐지만 이 독한 도블린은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술이기 때문인지 21초 동안 버텨야 합니다. 이런 어그로를 끌고 있는 생존자 입장에선 굉장히 부담스러운 시간인데요. 21초 정도의 시간이면 선지자의 부엉이가 초반에 팀원들을 순찰하고 돌아오는 시간과 맞먹습니다. 21초를 버티면 자동적으로 회복이 되긴 하지만 어그로를 이미 끌고 있는 상황에서 그 긴 시간을 잘 버티리란 보장도 없고, 만약 맞아버린다면 회복 효과가 무효 처리돼버리기 때문에 술 하나를 그냥 날려버리는 셈입니다. 참고로 독한 도블린은 발끝 동침이나 거미가래침, 요셉 같은 0.35뎀이나 0.5뎀 또한 치료할 수 있으며 한 번 사용 시 1데미지를 치료하는 것이기 때문에 0.5데미지만을 치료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반절로 축소됩니다. 또한 6시 인격인 최후의 발악에 발동됐을 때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술을 통해 회복이 된다고 하더라도 해독 디버프를 가져가기 때문에 초반에 이를 함부로 사용하게 되면 팀 전체에게 디버프를 가져다주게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용병이나 항해사 같은 생존자는 해독 속도가 8%만 느려져도 치명적입니다. 이 둘은 애초에 해독기가 아니라고는 하지만 나중엔 이 둘도 해독기를 적어도 한 개 이상은 돌려주어야 하기 때문이죠. 또한 감시자 측에서도 공항 같은 해독 디버프를 걸어오기 때문에 기존 디버프가 존재하지 않는 조향사 같은 생존자에게도 걸림돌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급한 상황이 아닌 이상 술을 이용한 치료보다 일반 치료를 우선시하고 이 술은 어디까지나 비장의 수단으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대체적으로 치료 속도가 꽤 느린 생존자에게는 술을 주는 게 좋은데 그렇다고 냅다 그냥 주지 마시고 근처에 감시자에게 쫓기고 있거나 해당 생존자가 빠르게 구출을 가야 될 때 주시는 게 좋습니다. 무엇보다도 받으려는 생존자가 잠시 멈춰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그로 도중 술 달라는 행동이 보이면 눈치껏 재빨리 행동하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용병은 전부 맞아버리거나 게이지가 차오르는 기간에는 도중에 술을 건네줄 수 없습니다. 하지만 바텐더가 어그로를 끌렸을 때는 당연히 자신을 위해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괜히 술도 안 만들고 아껴두다가 한 대 맞아버리면 술도 만들지 못하고 먹지도 못해서 애벌레로 새롭게 태어나실 수 있습니다. 또한 공군과 맹인에게는 술을 사용할 수 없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미성년자라서 그렇다고 합니다. 저는 뉴비 때 맹인이 할머니인 줄 알았습니다. 아무튼 이 독한 도블린 술은 치료제의 역할을 하며 해독 디버프를 안겨줄 수 있는 양날의 검이기 때문에 게임 흐름을 잘 파악해 사용해야 한다는 점 기억하시면서 마지막 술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설명드렸듯 마지막 술은 따로 제작할 수 없으며 자동적으로 하나가 주어지게 되는데요. 이 술은 도블린 베이스라고 불리며 오로지 바텐더 본인에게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술을 마시면 바텐더 이동 속도가 순간적으로 50% 증가하게 되는데 이는 2초 동안 지속되며 바텐더의 모션을 봤을 때 술을 마신 직후부터 발동됩니다. 이 술 또한 해독 디버프가 걸리게 되며 체력이 반절 깎여 8초 동안 버텨야 합니다. 그러므로 부상 상태에서 사용할 수 없고 오로지 건강한 상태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도블린 베이스는 아시겠지만 자신에게 어그로가 확정되었을 때 사용하시는 겁니다. 제일 괜찮은 방법은 어그로를 최대한 끌다가 피격을 당했을 때 독한 도블린으로 회복을 한 다음 도블린 베이스를 사용해 도망치는 겁니다. 상황마다 다르겠지만 처음부터 베이스를 사용하는 것은 상당히 비추천합니다. 첫 어그로를 잡힌 바텐더가 9시 부스터와 함께 베이스를 시작부터 사용하면 엄청난 거리를 벌릴 수 있지만 그때 감시자가 바로 손절해버리면 해독 부분에서 상당히 불리합니다. 그래서 차라리 피지컬로 버티다가 피격 시 바로 독한 도블린을 마셔 감시자의 어그로를 확실히 확정지은 뒤 21초를 실력으로 꿋꿋이 버텨 회복한 다음 도블린 베이스를 9시 부스터와 함께 사용해 거리를 벌리는 방식으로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속 버프 쓰다가 공격받으면 바로 기절해버리니 도블린 베이스 사용 시 항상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사실상 독한 도블린으로 21초를 버티는 것이 관건이며 맨몸으로 버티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럽긴 합니다. 자, 여기까지 바텐더의 모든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기억하실 게 한두 가지가 아니라 헷갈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빠르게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바텐더는 기본술을 통해 독한 도블린을 만들 수 있는데 8초 동안 버텨야 하고 해독 디버프가 걸린다는 것. 이 독한 도블린은 최대 2개까지만 만들 수 있으며 1개씩만 들고 다닐 수 있다는 것. 독한 도블린을 통해 자신을 치료하거나 팀원들을 치료할 수 있는데 21초 동안 버텨야 하고 해독 디버프가 걸린다는 것. 공군과 맹인은 미자라서 술을 나눠줄 수 없다는 것. 마지막 술은 도블린 베이스로 자동으로 하나 지급되며 더 이상 제작할 수 없고 오로지 바텐더만 사용할 수 있다는 것. 도블린 베이스를 마시면 2초 동안 순간적으로 이속이 빨라지지만 9시 부스터와 함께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이며 8초 동안 버텨야 하고 이 또한 해독 디버프가 걸린다는 것입니다. 자, 치료하느라 날리는 시간을 단축시켜 운영상의 이득을 보는 생존자인 바텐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원래 새로운 캐릭터가 등장하게 되면 와 사기다라는 반응과 함께 너프 소식이 들려오지만 이 생존자는 그냥 밸런스가 맞춰진 채 등장한 것 같습니다. 실제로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독한 도블린을 마셔 21초 버티기가 쉬운 편은 아닙니다. 감시자가 잘할수록 더욱 어렵게 마련이죠. 해독 디버프도 걸려있는 상황에서 오랫동안 버티라고 해야 하니 팀원에게 마음껏 주기도 애매합니다. 첫 등장은 화려했지만 아무도 안 해 결국 리메이크를 하게 된 항해사의 길을 걷는 것은 아닌지 우려되는데요. 그래도 긴 치료 시간을 넘어 행동 제약이 없다는 것에 메리트가 있으며 시간이 부족할 때 구출각과 아드각을 노릴 수 있고 환상의 팀워크를 이뤄 향수처럼 평타 하나를 무효화해주는 등 잘만 사용하면 게임의 흐름을 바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텐더는 최대한 오래 버텨야 하는 특성상 9시 인격을 들어야 하기 때문에 구출은 엔간한 상황이 아닌 이상 가지 않지만 가야 할 상황이라면 의자 평타로 빼준 후 구출 후에 한 대를 맞아주고 팀원에게 술을 먹여줄 수 있겠지만 이것은 상당히 힘들어 보이니 같이 팀을 이뤄 하지 않는 이상 바텐더의 구출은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지금까지 바텐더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혹여나 다른 의견이나 새로운 운영 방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자유롭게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개미였습니다.